자, 주간 EPL 프리뷰 승부예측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 시간만은 좀 안 오길 기다렸는데 결국에는 왔네요. 네, 맨유와 아스날의 경기인데요. 맨유 얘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이미 엄청 많이 까가지고. <laughs> 어쨌든 4대0까지만 사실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지난 시즌 솔샤르 감독이 딱 대행으로 지휘봉을 잡았을 때 느낌처럼 공격적인 축구를 통해서 뭔가 래시포드, 마르시알이, 제임스까지 이렇게 좀 돌격대장 3명 있는 느낌이어서 상당히 괜찮았는데 참 거기까지였던 것 같아요. 하나가 빠지기 시작하면 나사가 풀리면서 쭉쭉 풀리는 느낌. 그러니까 단단하지 않았던 팀이 이렇게 나사가 딱 풀리니까 쭉쭉 무너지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솔샤르 감독이 제가 볼 때는 무능한 감독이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 일단 맨유 분석을 하면 가장 느꼈던 거는 아, 왜 팔았을까 루카쿠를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너무 잘해요 요즘.
배 아파요.
<laughs>
다행히 산체스는 뭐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아픈 정도는 아니어가지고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 맨유가 지금 4-2-3-1밖에 못 쓰는 이유는 원이 없어서 그래요.
네.
그러니까 원톱 공격수가 없기 때문에 뭔가 지금 만약에 루카쿠가 있으면 뭔가 좀 다른 뭐 투톱이라든가, 그러니까 big and small 조합이라든가 아니면 빠름과 피지컬 뭐 이렇게 여러 조합이 가능할 텐데 지금 딱 공격수가 마르시알, 래시포드, 그린우드 정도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래시포드 사실 전형적인 공격수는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4-2-3-1밖에 쓸 수 없는 상황. 그러니까 루카쿠는 확실히 높이랑 스피드도 있는 공격수고, 근데 지난 시즌에 결정력이 좀 뭔가 좀 안 좋았다라는 게 솔샤르 감독의 평가였고, 본인의 축구와 본인의 축구는 딱 첼시전 때 보여준 축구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많이 움직이고 역동적으로 스위치를 많이 하고, 그러니까 이제 래시포드가 측면 갔다가 또 전방도 가고 제임스가 또 반대로 갔다가 이런 세 명의 유기적인 플레이를 좀 원하는 것 같은데 루카쿠가 그런 거에서는 좀 약하죠. 약간은 좀 정적이기 때문에 동적인 세 선수 쓰는 거가 이제 솔샤르 감독의 축구인데, 이게 한 명이 무너졌을 때 이제 확 급격히 무너졌을 때 그러면 plan B가 가동이 돼야 되는데 plan B가 없어요. 쉽게 얘기해서. 그러면 루카쿠를 만약에 남겨뒀으면 plan B 가능했겠죠. 원톱을 바꿔놓고 뭔가 공중볼을 한다든가 아니면 크로스를 계속 올린다든가 이런 게 가능했을 텐데, 얼마 전에 이제 래시포드가 딱 나가고 린가드 이제 제로톱 비슷하게 그 제임스가 나중에 이제 올라오더라고요.
네.
크로스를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 뭐 린가드 키도 그렇고 제임스도 그렇고 두 선수 모두 타깃형 공격수도 아닐 뿐더러 일단 공격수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뭔가 크로스가 할 수 없으니까 계속 빠른 공격만 추구하는데 상대가 다 읽어버리죠. 그러니까 이제 계속 역습이 끊기니까 계속 역습을 받고, 린가드도 전진성이 좋은 선수긴 하지만 계속 뺏기다 보니까 계속 역습이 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 이게 무한 반복이 되다 보니까 아무리 뭐 매과이어가 좋고 완비사카가 좋더라도 이 두 선수를 욕할 수가 없어요. 데헤아까지, 데헤아도 선발 몇 번 해줬고 재계약 버프 잘해주고 있어요. 유일한 희망 뭐 잘해주고 있는데 이 세 선수 빼고는 사실 다 지금 다 별론데 이 세 선수 욕할 수는 없지만 그리고 이 선수가 버티는 건 한계가 있어요. 아무리 수비가 견고하다 하더라도 계속 역습이 들어 언젠가 먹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잘 나가도 맨시티도 이렇게 뭔가 무너지는 모습 보면은 그러니까 노리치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은 아무리 뭐 맨유가 뭐 매과이어가 좋고 해도 막을 수가 없거든요. 계속 역습을 맞으면. 그러니까 공격수에서 계속 끊기니까 이 계속 10번, 8번, 3번 이렇게 들어도 언젠가 골을 먹을 수밖에 없는. 딱 웨스트햄이 전형적으로 그랬어요. 웨스트햄도 물론 잘했지만 맨유가 스스로 좀 무너지는 경향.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솔샤르 감독이 뭔가 할 수 없는 이 스쿼드에 의해 결국에는 문제가 생겼고, 가장 큰 뭐 부상 변동이죠. 지금 워낙 뭐 말씀드린 선수들이 다 부상이고, 이번 아스날전에도 래시포드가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네.
마르시알도 복귀하느니 마느니 하고 있고, 포그바도 아직 모르겠고요. 쇼는 못 나오는 게 거의 유력하고 에릭 바이도 못 나오고요. 그러니까 지금 뭐 사실상 잇몸으로 버티는데 잇몸도 사실 좀 부실하다라는 거. 그래서 아스날전이 상당히 좀 걱정되는 거는 사실입니다.
네. 이제 아스날 팬이 보는 맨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야 되는데 별로 듣고 싶진 않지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근데 제가 얘기한다고 해서 새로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니까요.
네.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대책 없이 이적 시장을 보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만약에 어떤 빅클럽이든 어떤 좀 루카쿠 정도면은 정말 큰 금액에 사고 큰 금액에 팔았는데 그에 상응하는 어떤 영입이 있었어야 됐는데 그냥 래시포드랑 마르시알을 최전방으로 기용하겠다. 근데 그거는 가정에 의한 것이고 좀 안정적인 공격수가 좀 없었던 게 가장 큰 문제 같고요. 부상도 물론 문제가 있지만 부상이 있었을 때 대체 선수를 준비하는 게 구단의 역할이잖아요. 근데 그게 솔샤르 감독의 문제인지 우드워드의 문제인지 그건 저도 알 수 없지만 구단이 어떤 명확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이적 시장을 보낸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이런 문제가 닥쳤을 때 지금 대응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웨스트햄전도 보면은 사실 조금 아쉬웠던 게 뭐냐면 그래도 맨유 정도면 어떤 웨스트햄에게 어떤 개인적인 능력에서 밀리지 않아야 되는데 사실 좀 웨스트햄도 이제 워낙 스쿼드가 좋아졌다 보니까 맨유가 좀 밀리는 모습도 참 보이더라고요. 제 눈에 보였던 건 맥토미니 선수 정도? 말고는 크게 인상적이었던 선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웨스트햄 골 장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잘 만들었거든요. 딱 그 팀워크에 의해서 패스 패스 야르몰렌코가 왼발로 딱 구석에 꽂아 넣는. 근데 맨유가 해야 될 그런 플레이들을 웨스트햄이 하는 걸 보면서 좀 아스날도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어떤 감정일지는 예상이 되더라고요. 맨유 팬들이. 네, 일단 약을 먼저 드렸습니다.
<laughs>
이러다 지면 더 아파요.
<laughs>
<laughs>
아스널이 이제 4스날로 복귀를 했어요. 4스날.
네, 일단은 기분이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스날 팬들은 사실 많이 화가 나 있습니다. 아직도.
아, 그래요?
왜냐면 최근에 계속 보여지고 있는 모습들을 고치지 않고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는데 가장 큰 문제는 저는 중원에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수비부란 얘기를 하는데 수비수들이 모든 걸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앞선에서 같이 수비를 해줘야 되는데 수비 선수 구성을 보면 미드필더가 좀 수비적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명확한 선수가 없습니다. 저는 토레이라 선수를 왜 선발로 안 냈는지를 잘 모르겠는데 이유가 있겠죠. 팀 내 내부적으로는. 근데 자카 선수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잖아요. 자카 선수가 나올 때마다 저는 사실 볼을 받을 때마다 좀 불안해요. 사실은. 그러니까 뭐 패스가 장점이라고 하는데 사실 그 장점이 뭔지도 모르겠고 어떤 수비적인 역할은 일단 기본적으로 그렇게 능력치가 좋은 선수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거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기세를 계속 내주고 역습을 당하는데 공격이 5명인데 수비가 5명인 상황. 그러니까 계속 그런 식으로 맞붙다 보면 그러니까 슈팅을 정말 최대로 내준다고 지난번 회차 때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런 부분이 사실은 아직도 해결이 안 됐고 지난 경기도 역전승을 했지만 첫 골을 내주기 전까지도 완벽하게 밀렸습니다. 어느 팀이 빅클럽일지 모를 정도로 공격을 전혀 풀지 못했고 빌라가 첫 골을 넣고 저는 사실 빌라가 스스로 경기를 내줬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첫 골을 내주고 또 퇴장당한 상황도 정말 프로답지 않은 그러니까 나일스 선수가 좀 아쉬운 플레이를 했고 뭔가 전체적으로 되지 않는. 근데 저희한테는 빛이 있었습니다. 두 줄기 빛이었는데요. 가봉맨 오바메양 선수가 있었고 그리고 토트넘전에서 맹활약했던 귀엥두지 선수가 그냥 안 되니까 아 너네 공격 못해?
가옥맨.
아 그냥 내가 뚫고 갈래 해서 페널티킥 얻었고 페페 선수가 그걸 넣어서 이제 데뷔골을 넣었는데 그 선수들이 일단은 위기를 이제 끌어올렸어요. 일단은 역전승까지 이끌었고 오바메양 선수가 프리킥으로 이제 결승골을 넣었고 근데 이제는 몫은 에메리 감독한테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문제가 나왔던 것들을 고치고 이게 맨유 원정이 사실 뭐 아스날이 흐름 좋을 때 뭐 맨유 원정에 가도 이기지 못하는 경우가 거의 허다했기 때문에 저는 방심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아스날이 그렇게 좋은 상태가 아닙니다, 지금.
정준 기자님은 아스널을 좀 어떻게 보셨어요?
네, 공격 라인은 사실 뭐 오페라 라인 아직 뭐 완벽하지가 않죠. 근데 그렇지만 오바메양이라는 확실한 공격수가 있다라는 거, 뭔가 진짜 앙리 느낌이 있더라고요. 물론 앙리랑 비교하기는 아직 물론 득점왕도 더 하고 뭐야 이렇게 앙리랑 비교가 가능하겠지만 그래도 앙리의 향수를 조금은 덜어주고 있다라는 생각.
네.
원맨 팀은 아니지만 뭔가 그 선수가 좀 공을 갖거나 아니면 기대감을 가진 선수라는 거는 확실해요. 그래서 공격수만 놓고 보면 사실 아스날이 우위인 건 사실인데 가장 사실 불안한 건 사실 중원과 수비, 골키퍼까지 저는 좀 불안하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맨유가 워낙 지금 욕을 많이 먹고, 그러니까 두 팀이 다 인기 클럽이지만 맨유가 조금 더 못했을 때 욕을 더 많이 먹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워낙 팬이 많은 팬덤이 좀 강한 팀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가려져 있지만 아스널도 이렇게 좋은 상태라는 아니라고 보여지거든요. 일단은 아까 얘기했던 중원 맞습니다. 저도 토레이라를 왜 안 넣는지 이해가 좀 안 되는 상황이 좀 있고 샤카라든가 뭐 자카라고 표현하죠. 자카라든가 세바요스라든가 많은 선수들이 있지만 귀엥두지, 가장 어린 귀엥두지가 제일 돋보일 정도로 뭔가 좀 아쉬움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외질도 여전히 뭐 나오지 못하고 있죠, 거의. 그렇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있고, 그리고 아스널 수비 상당히 불안합니다. 몬레알이 이제 떠나면서 막판에 떠났잖아요. 사실 놀랬어요.
네.
그래갖고 제가 몬레알 떠나는 기사를 쓰면서 뭐 대체제가 있나? 뭐 콜라시나츠라든가 이런 선수가 있긴 하지만 어린 선수들이 좀 기대를 하는지,
음.
티어니 선수를 영입을 했죠.
나일스가 티어니도 있고, 근데 나일스가 좌우가 다 되는 선수라 이 선수의 기대를 하나 좀 그런 또 좀 헷갈렸는데, 그래도 몬레알은 사실 아스널에서는 상당히 상징적인 선수였잖아요. 근데 이 선수를 대체하지 않고 뭔가 좀 이렇게 좀 조금 엉성했다는 점. 그러니까 포백 수비를 봤을 때 루이스가 왔는데 되게 불안해요. 뭔가 오히려 좀 전력이 플러스 될 줄 알고 왔는데 그렇게 안정감이 떨어진다는 모습 봤어요. 레노도 물론 골키퍼 좋은 골키퍼긴 하지만 이런 데헤아라든가 물론 뭐 케파라든가 아니면 요리스라든가 뭐 에데르송과 또 누구죠?
음.
알리송 이런 정상급 EPL에 워낙 골키퍼 좋은 골키퍼 많단 말이죠.
네.
이 선수들과 비교했을 때는 조금 떨어지는 레노가.
근데 저는 그거에 반박을 좀 하고 싶은데요. 레노 정도의 지금 활약이면, 그러니까 저는 아스날 팬이라서 더 잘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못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네. 음.
왜냐면 실점이 많기 때문에. 근데 슈팅 수를 보면 엄청나게 잘 막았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그쵸. 아, 그래요.
사실 알리송, 에데르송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저는 EPL에서는 레노 선수가 한 3위 정도 지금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데헤아보다요?
그 데헤아 선수가 사실 예전에 비해서 많이 떨어졌다고 저는 보입니다.
재계약하고 잘해졌어요. 재계약하고 <laughs>
꺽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알겠습니다. 그럼 분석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요. 이제는 결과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뭐 저부터 할게요. 어차피 뭐 맨유는 거의 반포기 상황이라 사실 무승부 예측하고 싶은데 한 번 더 속아 보려고 해요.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선수 돌아온다라는 쪽이고요.
아. 네.
그러니까 아무리 그러니까 물론 맨유 지금 워낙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은 부상이 있더라도 어쨌든 뛰어보낼 것 같고, 이 선수들이 어쨌든 OT잖아요. 팬들의 여러 가지 성원이 있는 OT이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그래도 저는 그래도 맨유 선수들이 좀 보면 스타기질 있는 선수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포그바도 그렇고 마르시알도 그렇고, 마르시알 예전에 리버풀전 때 그때 엄청난 골을 넣었던 선수고, 래시포드도 약간 스타기질이 있는, 린가드도 뭐 댄서 이런 <laughs> 느낌이 날 정도로 스타기질이 다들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조금 아스날같이 주목받는 경기에서는 조금 부상이 있더라도 나오지 않을까.
아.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치고받을 거, 각자의 단점이 너무 뚜렷하기 때문에 아스날의 수비, 맨유는 공격인데, 그래서 오히려 조금은 이 상성이 맞아떨어져서 좀 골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초반에만 골이 잘 나오면 난타전이 예상이 되고요.
음.
저는 그래도 OT이기 때문에, 그리고 맨유의 선수들이 그래도 조금은 돌아온다라는 거에 걸어서, 그리고 중원 싸움에서는 맨유가 조금 낫다.
네.
포그바가 돌아온다 하면, 그리고 맥토미니랑 프레드랑 같이 조합하면 저는 프레드 나온다고 봐요.
아. 어.
프레드랑 맥토미니를 좀 내리고 포그바를 좀 위로 올렸을 때 그게 잘 맞아떨어진다면 난타전 끝에 3대2 맨유 승리를 예측해 보겠습니다.
3대 2요?
엄청 욕먹을 것 같아요 지금. <laughs> <laughs> 야, 이런 뽕이 있나 뭐 이런 생각이 들지. 네, 어려운 예측이었습니다.
호맹구 정지훈 기자님.
<laughs> 와, 돌아선 거? <laughs>
저랑 별명 같이 하시죠.
예.
호구,
호그너.
호맹구, 호구너.
호맹구, 호맹구 괜찮은데?
네.
호맹구.
호맹 귀여운데?
아, 매맹구.
그냥 가시죠.
네.
<laughs>
일단 변수가 살짝 있다면 아스날은 이제 오늘 기준, 그러니까 화요일 기준이죠. 내일 리그컵을 치르고요.
음.
노팅엄전. 그리고 맨유는 로치데일전을 치릅니다. 두 팀 다 하부리그 팀들이고. 근데 이제 이 두 경기 사이에 좀 이렇게 쉴 수 있는 기간이 좀 있고, 또 하부리그 팀들 상대로 지금 여유가 없잖아요, 두 팀 다. 그래서 좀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가져갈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주전으로 나온다면 저는 일단 아스날의 우위를 점치는데, 일단 사실 이거는 지금 흐름 가지고만 지금 예측을 하는 건 좀 무의미한 게 올드 트래포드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직접 맞대결에서 아스날이 홈에서 자카 선수가 또 하필 그때 골로 넣었는데 그 자카 오바메양 골로 홈에서는 승리 거뒀어요, 아스날이. 근데 지금 원정에서 OT에서 원정 승리 13년 전입니다. 리그.
음.
그것도 아데바요르가 골 넣었을 시절이니까 정말 오래된 경기죠.
어우, 추억의 아드바이로네요.
네, 2006년이에요. <laughs> 융베리가 있었습니다, 그 경기에.
융베리, 추억의 융베리.
<laughs> 네.
우리 속옷 모델.
근데 그렇죠.
<laughs>
근데 컵대 합산하면 4년 전이 그래도 원정승이 있거든요, 아스날한테. 그래서 이번에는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이번에 진짜 절호의 기회다. 그 리그에서 그 올드 트래포드의 악령을 지금 좀 떨쳐버릴 기회라고 보여지고, 저는 아스날이 그래도 2대1 정도로.
어.
2대1.
네.
2대1.
왜냐면 맨유를 만났을 때 항상 아스날이 one side하게 8대2로 진 적도 있지만 웬만하면 거의 박빙으로 가거든요. 아무리 어느 팀이 어려운 상태라고 해도 전투력이 막 발산이 돼요.
음.
그래서 한 2대1 정도로, 물론 더 크게 걸고 싶긴 하지만 네, 2대1 정도로.
두 기자가
크게 거세요.
네?
크게 거세요.
근데 어차피 이길 거기 때문에 크게 무의미하긴 하지만
네.
뭐 참 이게 만약에 맨시티 기자였다, 맨시티 팬 기자였다면 막 4대0 예측했겠지. 둘 다 조심스러운 거.
<laughs> 그게 조심스러운 거죠.
<laughs> 너무 조심스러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걸 본인도 알고 있기 때문에 <laughs> 혹시나 해서
네.
저는 이제 항상 아스널 승을 예측을 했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아스널이 지긴 했거든요.
지난번에 그래서 제가 걸라고 그렇게 했는데 무승부를 가셨잖아요.
아스널 4대0 갑시다. 그럴 거면 <laughs> 4대0 한번 이겨보게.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또 맨유 옷을 입고 왔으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팬심을 담아야 되지 않을까.
네. 근데 그 예측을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객관성을 가지고 좀.
그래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경기력 자체는 아스널이 조금 더 우위를 가져가나 PK로
PK
PK요?
맨유가
네.
VAR까지 가시죠.
<laughs> 0.1mm 괜찮았다.
VAR 판독 끝에 PK를 얻어내는 걸로.
네, 가시죠.
눈썹 하나, 눈썹 뭐.
네.
2대1로.
2대1로 아스날이 이깁니까?
맨유가 이기죠. 아스날을.
아, PK로.
PK로.
야, 이거 맞으면
점유율 자체는 아스널이 가져가고 <laughs> 승리는 맨유가 하는 걸로.
우리 다른 일 합시다.
<laughs>
<laughs> 예측 장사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옷을 입고 왔으니.
알겠습니다.
근데 뭐 이제 그 사이에 이제 뭐 부상자가 돌아오고 뭐 이런 변수들이 있으니까 뭐 지켜봐야 되겠지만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땐 저는 그래도 아스날이 좀 난타전 끝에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좀 불안하네. 말이 좀 많은 거 보니까 갑자기.
눈빛 좀 흔들렸어요. <laughs>
<laughs>
0대0 나오는 거 아니에요?
하는 걸 보고 있기 때문에. <laughs>
진짜 완전 노잼.
<laughs>
<laughs> 0대0 막 지루함의 끝. 막 서로 공격을 안 해.
이제 린가드랑 자카가 나오면은 이제 그런 식으로. <laughs>
오늘 경기가 유독 또 댓글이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구독자분들께서는 또 어떻게 예측을 하실지 좀 기대가 되고요.
네.
저희 이렇게 해서 승부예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주간 EPL 프리뷰 7라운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맨유와 아스널 사실 이 승부 예측이 빨리 했으면 좋겠다라는 기자님들 사이에서도 좀 그런 게 있었잖아요.
그쵸. 이제 저희가 이제 VS를 할 때 한번 맞붙었었고,
네.
아, 그쵸.
근데 그래요. 저는 솔직히 정지훈 기자님이 많이 그때보다 기세를 많이 잃으신 것 같고, 이제 그때 방송과 비교를 해보시면 이게 어느 정도로 지금 상황이 많이 변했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고, 사실 아스날이 시원찮죠.
네.
시원찮은데, 네, 그러니까 어느 팀이랑,
맨유보다는. <laughs>
더 시원찮은 놈이 있으니.
네, 그러니까요.
<laughs>
EPL 프리뷰를 한다 그랬을 때 아스날이 아, 그래도 우리가 이기지 않을까 할 수 있는 팀이 별로 없거든요, 지금 상황에서. 그래서 맨유가 뭐 풀 전력이 나온다면 저도 좀 약간 사렸겠지만 이번 경기는 좀 핵심 선수 몇 명이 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예측을 했고, 좀 나름대로 좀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아,
산체스가 이적해서 좀 아쉽긴 한데요. 일단 뭐 잘 마무리했던 것 같아요.
미키타리안 돌아갔잖아요.
<laughs> 아, 그러네요.
<laughs> 얘기할 거리가 없어. 그거에 대해서는.
옷을 입고 싶네요.
<laughs>
<laughs> 정지훈 기자님은 어떠셨어요?
네, 저도 사실 진짜 기세를 좀 많이 꺾인 게 사실인 것 같고, 그때 막 누가 더 명문이냐 했을 때는 뭐 당연히 맨유다. 뭐 아까 뭐 그거에 대해서 뭐 변함이 없지만 올 시즌 한정 초반에 봤을 때는 좀 아쉬움이 있어서 조금 어렵겠다라는 생각도 들지만, 그래도 저 개인적으로는 지더라도 좀 난타전 재밌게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니까 물론 아까 잠그자고 얘기했던 건 저지만, 그러니까 못 나오면 다 나왔을 때는 좀 재밌게.
못 나오면? 네.
그러니까 팬들이 최악인 경우는 그거잖아요. 0대 0인데 재미도 없고. 그거는 진짜 뭐 팬들도 짜증나고, 그러니까 뭐 맨유 팬, 아스날 팬을 떠나서 모든 팬들이 짜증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좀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게 아니라면 에버튼과 맨시티가 빅매치예요.
너무 싫죠.
<laughs> 맨유 아스날이 아니라 그게 더 재밌을 수도 있어 사실. 그래서 <laughs> 만약에 0대0 나면은 진짜 그게 더 빅매치인 걸로 이렇게 뭐 EPL 사무국이 알고 보니 빅매치를 그걸로 정했다, 뭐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방송 2개 찍으시죠. <laughs>
네.
어쨌든 좀 개인적으로는 좀 재밌는 경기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좀 기대가 큰 경기인 만큼 또 저희가 새로운 상품을 준비했잖아요.
그렇죠. 잘 나가요 저희가.
아, 장난 아니에요.
예측을 못 하는데 <laughs> 저희 스포라이브에서 계속 치킨을 계속 보내주고 계시고요.
네. <laughs>
또 이 책은 저희 스페셜 원이라는 저희 출판사에서 계속 책을 제공해 주시고 있고, 아, 망해 제가 썼는데 예측이 진짜 하나도 안 맞고 있어요.
아, 이거 누가 썼죠, 이거? 누가 썼습니까? <laughs> 아, 근데 평이 되게 좋더라고요.
아, 평은 이번에는
아, 그래요?
네.
오타가 많지 않아가지고, 네, 뭐 백승호가 갑자기 이적하려면 조금 오타 이제 2판이 나올 예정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아, 많이 팔렸어요.
아, 벌써 2판이 나오나요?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요새 맨유가 못하더라도 기분은 나쁘지 않아요.
아.
<laughs> 네, 좀 읽어야 될게 좀 길거든요.
아, 네.
이번에는 주식회사 B&H 코스메틱에서 협찬이 왔습니다.
코스메틱.
그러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대부분 축구를 보시거나 축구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 피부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 구독자 피부 여러분들의 피부도 상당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아. 네.
그래서 준비한 화장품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상당히 고가고요.
아.
물론 이제 우리 PD놈, 아이고 PD분이 <laughs> 제 책을 소개할 땐 PD분 <laughs> 이번에 PD분이 이제 이렇게 뭐 그래픽을 좀 해주실 거예요.
네. <laughs> 네.
이렇게 통통통통. 네.
통통통통.
어쨌든 상당합니다. 아크엘 제품의 약산성, 왜 이렇게 어렵게 써놨어? 약산성 마이크로 클렌징 폼, AC 리턴 토닝 패드, 그리고 성별에 따라 UV 컷 내추럴 선 쿠션 또는 UV 컷 워터프루프 선크림이 제공됩니다.
이게 라디오에서 협찬 읽어주는 게 쉽지 않은가 봐요. 이게 어려울 것 같아 이게.
어우, 되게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리고 다들 한글로 써놨어요. 뭐 선 쿠션 뭐 이렇게 써놨기 때문에 <laughs> 어쨌든 네, 주식회사 B&H 코스메틱에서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불쌍해 보이셨는지 저희를 협찬해 주셨는데 그걸 위해서는 좀 많은 여러분들의 좀 의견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많이 이번 경기 또 즐기면서, 또 이게 사실 유럽에서는 이렇게 승부 예측하는 문화가 되게 익숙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뭔가 예측을 하고 맞추고 그에 서로에 대해서 공감도 하고 이런 게 되게 그냥 되게 익숙한 문화.
네.
우리는 조금 사행성으로 보는 경향이 조금 있는데 유럽에서는 그게 뭐 물론 이제 막 이렇게 뭐 어떤 구단 유니폼에는 그 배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쵸.
네.
근데 그만큼 자연스러운 문화라고 하더라고요. 저희랑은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어쨌든 이렇게 좀 즐기면서 승부예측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상품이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좋은 회사에서 이렇게 좋은 화장품 세트를 선물로 준비해 주셨으니까 많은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저는 구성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선크림이 두 가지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는 워터프루프여서 축구 뛰실 때, 운동하실 때 바르면 좋은
오.
그 워터프루프 그 워터프루프였어요?
선크림이고, 네. <laughs>
<laughs> 뭔가 한글 써가지고.
그리고 하나는 내추럴 선 쿠션은 이거는 데일리로 사용하시기 되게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밖에 놀러 가시거나 데이트를 하실 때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이 선크림 바르면은 그냥 비누로 씻으면 안 돼요.
클렌징.
그래, 클렌징 폼으로 씻어야 되거든요.
그거였구나 아까 그게. <laughs> 마이크로 약산성 클렌징 폼 이게.
<laughs> 네, 그래서 이 구성이 좀 괜찮은 것 같아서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시고 좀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성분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약산성이니까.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이벤트 참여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맨유와 아스널, 아스널와 맨유의 승부 예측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스코어 꼭 적어주셔야 하고요. 메일 주소도 꼭 적어주셔야 합니다. 참여 방법은 네이버 다음 등 포털 기사, 네이버 TV, 유튜브, 카카오 TV, 인터풋볼, 인스타그램, 그리고 페이스북까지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고요. 자, 메일 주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꼭 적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수정하시면 안 돼요. 저희 수정한 댓글은 선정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꼭 수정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고쳐야 할 부분이 있다 하면은 새로 작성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가 승부 스코어를 맞추신 분들께는 저희가 이렇게 상품을 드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인터티비였습니다.